강석골 주차장이라고 검색하셔서 오시면 주차 공간은 아주 넉넉하게 있습니다. 이쪽에 화장실 있고요. 또 이쪽에 놀이터거든요. 아이들이 엄청 많네요. 우주 최고봉 놀이터인데 아이들 있는 분들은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모래 놀이터도 있고요. 정글짐 같은 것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그네도 있고 오늘 친구들이 아주 많네요. 놀이터를 왼쪽에 두고 길로 올라갑니다. 우측으로 빠지는 길로 빠집니다. 사이길로 들어가는 길이 있고요. 임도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조초이입니다. 오늘은 까치까치 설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날이다 보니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잠시 시간이 남아서 이제 천자봉을 가려고 지금 오르고 있는데요. 진해에서는 시루봉을 가장 좋아하고 그 다음 좋아하는 산이기도 합니다. 시루봉에서 천자봉으로 연계 산행을 많이 하시거든요. 오늘은 천자봉만 갔다가 오겠습니다. 우선 저 왼쪽에는 여기 강석골 공원을 거치지 않고 임도로 가서 길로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이정표가 나옵니다. 계속 올라가면 안 되고 우측으로 빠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정표가 나오면 식물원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이제 정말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온 것 같아요. 이제 봄이 되면 여러분들께 더 좋은 산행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카페를 지나서 저희는 건너갑니다. 그러면 식물원도 있고요. 표시가 있죠? 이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까지도 차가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진해만 생태숲 온실이라고 내비 쳐서 오시면 여기까지 주차를 하고 바로 등산로로 올라가셔도 돼요. 산책할 수 있는 코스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달보들의 쉼터입니다. 나무는 저마다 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르막길로 올라갑니다. 여기 올라가다 보면 우측에 계단이 있거든요. 이 계단으로 빠져서 이제 정상으로 올라갈 건데 주차장에서 여기까지가 15분 소요되었고요. 계단 위로 올라가 볼게요. 오르면 양쪽으로 빠지는 길이 나오는데요. 계속해서 오르막을 올라가셔야 됩니다. 여기 따로 이정표가 설치되어 있지도 않고 아는 사람만 아는 그런 길이거든요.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게 운동량도 높고 그렇게 다녀오실 수 있는 산입니다. 힘들어요. 오르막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가야 될 방향은 우측으로 갑니다. 좌측으로 가면 시루봉과 연결되고요. 우측으로 갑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23분 걸렸습니다. 를 걷는 구간이 쉬어가는 구간이고요. 여기를 지나면 다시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정자가 있고 맞은편에는 계단이 있습니다. 오는 복을 아끼면 길이 복을 받나리라. 나무 계단을 지나면 본격적인 산길이 또 시작됩니다. 올라가다 보면 우측으로 빠지는 길이 있거든요. 나무 속에 가려져서 잘 보이진 않지만 살짝살짝 오션뷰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살짝 좌측으로 빠지는 길이 있어요. 바로 좌측으로 나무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못 가게 막아두었어요. 그래서 이게 임시 등산로라고, 그래서 요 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400m면 도착합니다. 항상 넉넉한 마음과 넉넉한 언행을 가지자. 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안 한 말은 할 수 있지만 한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잖아요. 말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임시 등산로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까지 45분 정도 소요되었고요. 임시 등산로도 불편하지 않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 방향으로 올라가야 돼요. 이쪽은 위험 구간이고 수리 예정이라 적혀 있으니 혹시 건너서 가시는 분은 없도록 하시고요. 마지막 로프가 나오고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갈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자, 이제 요 위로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짜잔! 계단만 올라오면 멋진 풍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천자문입니다. 여기를 통과하면 복이 온다고 합니다. <laughs> 통과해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서 저 천자문을 통과해야 정상석을 만날 수 있어요. 천자문 사이로 천자봉이 보입니다. 보이시죠? 저는 이제 이 문을 통과했으니 복을 받겠죠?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멋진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어요. 여기 돌 위에도 이렇게 바다를 또 볼 수 있으니까 이쪽에서 멋진 view를 해 뜨는 것도 보고, 하지만 또 타조초이가 엄청 사랑하는 일출 명소가 있습니다. 이 노을을 봐도 진짜 멋있고요. 바다와 city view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시루봉 있고 불모산 있고요. 일출 명소 view 맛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디냐면은 지나서 갑니다. 뒤로 갑니다. 요 밑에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왼쪽에 큰 돌이 있어요. 왼쪽에 큰 돌을 두고 요 밑에 길로 내려갑니다. 사각 리본이 있습니다. 요 사각 리본을 왼쪽에 끼고 우측으로 빠져서 가볼 나무들이 있어요. 요 나무들을 지나서 으쌰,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입니다. 짜잔! view 맛집입니다. 천자봉 정상석에서 한 2, 3분이면 도착합니다. 여기서 view를 보면서 행정식도 먹고 하는 곳이고요. 제법 넓거든요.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위험하진 않아요. 여기서 해가 뜨거든요. 여기도 올라갈 수 있는데 겁이 많아서 못 올라가고요. <laughs> 에서 바라보는 시루봉입니다.
짜잔. 짜잔, ocean view까지. 정말 멋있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천자봉으로 올라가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올라가서 여기 이제 큰 돌을 오른쪽에 끼고 여기서 시루봉까지는 한 4, 50분 걸리니까 연계 산행하셔도 됩니다. 천자문을 지나서 내려갑니다. 살짝 내려가시다가 자, 이제 다시 임시 등산로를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이쪽 길로 가시면 좌측에 쉼터가 있습니다. 영상들도 있고 쉴 수 있는 쉼터들도 있어요. 저기 파란 색깔 지붕 화장실이고요. 돌아가서 생태숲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따뜻하잖아요. 확실히 정상에 가서 이렇게 땀이 식다 보니까 춥더라고요. 갑자기 그럴 때 감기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외투는 덥더라도 날씨가 따뜻하더라도 꼭 챙겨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정자가 나오고 임도가 나왔습니다. 오른쪽 우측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내려가셔야 돼요. 놓치시면 안 되고 여기 전봇대가 있는 이 위치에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여러분은 등산을 하실 때 이어폰을 끼고 등산을 하시나요? 등산을 했던 이유가 다이어트 목적으로 등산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제가 너무 힘이 드니까 노래가 있어야 그나마 오를 수 있는 에너지가 생겨서 등산 경력이 좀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또 요즘에는 이어폰을 빼고 등산을 어느 순간부터 하기 시작했어요. 또 등산의 즐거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면은 올라갈 때 숨소리를 듣게 되잖아요. 올라가면서 다리도 아프고 그래서 저한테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갈 때 이제 숨소리 듣고 하면서 오히려 그 오름을 즐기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요. 또 내려갈 때도 조금 편안한 상태잖아요. 예전에는 막 빨리 내려가야지, 막 뛰어 내려가야지 이런 생각뿐이 없었는데 지금은 내려갈 때 오히려 등산 때보다 더 천천히 내려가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바람 소리도 듣고 새 소리도 듣고 또 눈으로 나무들 관찰하고 향기도 맡고 또 걸으면서 이제 흙에 이런 건축도 느끼면서 이 자연이 주는 이 소리에 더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더 등산에 대한 즐거움을 찾고 매력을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방향으로 내려왔고요. 이 방향으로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등지고 우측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건너왔고요. 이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꽃이 피는 계절에 오면 이쪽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여기 대나무 숲도 있고 우측으로 빠지는 길이 있어요. 강석골 쉼터로 가서 공원으로 가서 놀이터가 있고, 저는 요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야 주차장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고양이들이 인형처럼 앉아있어요. 안녕. 주차장으로 갑니다. 집에서 낮잠을 잘까 천자봉을 갈까 엄청 내적 갈등을 일으켰는데 <laughs> 정말 잘 다녀온 것 같아요. 가벼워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또 행복한 등산이었습니다. 집에 갑니다. 안녕.